오늘 음, 아마 오후에 나만간을 출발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조금 배가 고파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예, 아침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역시 전 젓갈을 좀 좋아하는데 이번에 한국 가서 갖고 온 젓갈을 잘 먹고 있어요. 그리고 어, 형님이 끓여준 김치찌개도 정말 맛있습니다. 형님, 그 달걀 우리 열 개씩 사잖아요.
응.
그거 한 얼마씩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만, 만, 만 이천 수 정도?
예. 만 이천 수면? 와, 한 천이백 원 하는구나.
음, 하나에, 하나에 천순 정도 한다.
아, 하나에 백 원 정도 한다고 봐야 되네, 거의.
음.
음, 감사.
그러니까 계란값이 생각보다 비싸대.
아, 여기는 다른, 어,
닭은 싼데 계란값은 생각보다 비싸잖아. 아니야?
그렇죠. 왜냐면 근데 한국보다 물론 싼 건 맞는데.
한국은 싼데, 야, 그러니까 이 나라 그 물가에 봤을 때는 좀 비싼 편이야.
예. 비싼 편인 거예요. 음.
계란이.
타고 갈 차입니다. 이 차를 타고 나만간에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는 이제 지, 지방에 어디 가는데 고속도로 없이 그냥 무조건 그냥 일반 도로.
어, 지방 국도 있잖아.
여보세요?
그걸 모터웨이라고 그런 거밖에 없어.
예. 모터웨이.
아, 다 껐어, 다 껐어.
아.
걱정 안 해도 돼. 몇 번 확인해.
아, 지금 <laughs> 이 차선에서 중간을 막, <laughs> 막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 이게 이 차선 됐다, 삼 차선 된다니까, 이거는.
지금 차선이 두 개인데 우리 중간 차와 차 사이를 막 통과하고 있어.
그리고 그리고 막 가다 보면은 차선이 지워져.
와.
<laughs> 여기는 일반 페인트 써 얘들이.
와.
그러니까 다 지워진 거야.
아, 수성이구나.
어, 일반 페인트 그 저기 우리 특수 페인트 쓰잖아.
아니,
발광 페인트 그거 안 써 애들.
아, 어, 아.
비싸니까.
아, 그러니까 빨리 바뀌어진다.
차선이 다 지워진다니까.
아. 사고 났네, 사고 났네. 어휴. 아유, 또 뭐, 딱지 대고.
딱지 뗀다.
<laughs> 표정 안 좋, 안 좋던데요. 원 리터에 사천육백 숨이면, 와, 사백오십, 사백육십 원? 원 리터에? 형님, 여기, 뭐야, 휘발유 맞죠, 이거? 그러면 사천육백 숨이면은 일 리터에 사백육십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지, 사백 아니다. 이게 끼거도 있잖아. 구십이 킬로가
구십팔, 구십팔.
어, 그 빨리
아, 여기 밑에 있는 팔십하고 구십일이 그거예요? 그럼 뭐가 섞인 건데요?
옥탄가, 옥탄가.
아, 그럼,
찌꺼기가 많이 껴.
아, 그래서 저게 좀 싼 거구나. 예. 아, 요게 비싼 거고 싼 거구나. 아. 여기 밑에 있는 게 팔십하고 구십일 일이 우리가 말했을 때 뭐 이렇게 좀 이게 고급유, 뭐 일반유 같은 거 따졌을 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사천육백 숨, 오른쪽 게 오천육백 숨이니까 리터당 사백육십 원, 오백육십 원 합니다. 와, 진짜 싸네요. 여기 기름 난다 하니까 그런지 엄청 쌉니다. 자, 우리 차를 세우고 우리 기사님께서 멈춘 이유가 기도하시려고 멈췄어요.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저는. 네. 아, 기도를 한 이 분? 한 이 분, 삼 분 정도 하셨어요. 네. 아, 화장실에 저렇게 발을 씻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아, 신기합니다.
어, 기사님이 이제 또,
아, 공기 좋은 데서 또 담배 하나 딱 때려야지.
예, 피로 가셨습니다. 예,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지금 기사님이 두 번째 기도하러 들어갔습니다.
예, 여기 도로인데 뭐 휴게소 같네 느낌이. 아, 화장실 가려면, 예, 무단 횡단 그냥 해야 됩니다. 음, 방법이 없습니다. 아, 화장실 좀 왔는데 뭐 보이지가 않네요. 이쪽에 가도 되겠나? 아, 이쪽 뒤에 또 뭐 보이네. 일로 가봐야겠다. 아, 신기합니다. 흙도 그렇고. 예. 일로 가야 되나? 아, 이게 다 기도하는 데 같은데. 아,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시네. 화장실 어디? 네. 기도하러 가셨는데 안 오십니다. 아, 언제 출발할지 모르겠네. 음, 해가 이제 뉘엿뉘엿 지려고 합니다. 아, 아살람 알레이쿰. 아, 먹어보래 그냥?
어, 이거로 먹어. 이거로 먹어.
종규야, 성경책 있냐 물어봐. 성경.
음, 뭔데 이게?
그렇지.
야, 그거 먹어 너? 짜!
나 짠데? 아니 뭐,
맛있어. 난 좋아해, 이거.
맛있라고.
나 처음에 못 먹거든.
아, 짜네. 이게 그냥 물인가요? 예, 워터를 삼천 숨.
너 샀어 그거를? 못 딸내미 주려고, 딸내미 주려고.
어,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 원 하네요. 삼천 숨.
어디 세 번째죠? 어디 말하는 거지? 이기야? 어디요? 어디?
저 있잖아, 여기.
여기? 어떤 분?
아,
지금 남자 앞에 있는 분?
어, 저 뒤에, 옆에, 왼쪽에.
어.
Qo'ymayman.
엄청 짤 거야.
Ekansiz-ku?
아, 반만 드세요.
너 먹어봐.
반만 드셔보세요. 물어서 드셔보세요.
응, 딱딱해.
이거 <laughs> 저, 어, 저. 이렇게 영상 찍는 거야. 예. 아, 살람 알레이쿰. 아, 아. 밤이 다 됐어요. 아, 라마트, 라마트. 일곱 시. <coughs> 어? 영상보다 더 귀여운데? 응? 아빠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겠는데? 응? 아, 이게 불이 여기 있었구나. 아, 나 이걸 못 찾았어. 아, 나 이걸 못 찾아서 휴대폰을 가지고 했네. 아, 내 휴대폰 라이트를 켜고 했네. 아, 우리 유튜브 스타들, 어, 유튜브 스타들 아니야. 어? 실물이 너무 예쁩니다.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죠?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laughs>
똑같이 보상 잘 준다 하더라고.
아이고, 우리 형수님 또 식사 준비하신다고 힘드셨겠네요. 혹시 다니 못 봤나요? 다니 못 봤어요? 다니? 다니가 누구죠? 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